아, 여러분 최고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 장난 아니다 이게.
이야, 오늘 막 지금 이게 딱 보이는 게 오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
어, 벌써 하늘도 지금 못 돼요.
이야, 아 난리다. 자.
예, 지금 빨리 뜯어 빨리 가라고.
<laughs> 그래, 번개 치고 자 전도.
막 천둥 천둥 번개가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오, 이야, 맛있겠는데 이거.
음, 음, 꿀맛이에요. 식감.
음, 쌀쌀한 맛이 약간 나고, 그럼 비린내는 전혀 안 나네.
음. 식감이 아삭아삭하니까 엄청 맛있네요.
음, 이야, 진짜 맛있네요.
자, 여러분, 형님, 오늘은 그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생선 조림.
응.
자, 형님 봐보시죠.
이야, 응, 응,
자, 이게 봐보시면 이 위에서 딱 찍어보죠, 형님.
어,
얘는 잎이 어때요? 좀 약간 조금 여물었고, 얘는 잎이 어때요?
어, 좀 더 싱싱해 보이네.
좀, 좀, 좀 보들보들하지?
응, 응,
요거를 형님 봐보십시오. 여기 잎이 보십시오. 세 개가 딱 이렇게 올라왔지, 이렇게.
그렇네.
요거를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탁 뜯어요, 이렇게.
아,
요거를 놔둬야 돼. 이거는 죽어, 이 뜯으면 죽어요. 근데 이게 형님, 생선 조림할 때는 뭐 사람 지기 비는 거래.
응,
자, 저로 바로 가보지.
아하, 별로.
아, 좋은, 좋은 거 뜯으러 가보지.
아, 더 좋은 거.
아, 이게 형님 오늘의 주인공.
야, 이쪽에요. 아, 이것도 크네. 응.
이름 뭔지 알아요?
아, 이름 내긴 모르겠는데. 미나리 비슷하게 생겼네.
네, 맞아, 맞아.
어,
산형과, 산형과 식물의 구릿대.
어.
구릿대입니다, 구릿대. 형님, 이거 봐보세요.
아, 그러다.
자, 이 줄기 어때요?
우와, 따 튼튼하다, 야.
예, 구릿빛이, 뭐, 자주빛이, 뭐, 자주 때렇게 하더라. 이게 형님 상품이래. 원래 조금 일찍 모아야 되는데. 이야, 이거 올라오는 거 보입니까?
아, 야, 튼튼하다, 야.
요게 형님, 두릅 뜯는 맛보다 더 좋지, 이게.
와.
아, 아유, 요, 요거는 형님 한번 뜯어보십시오.
<laughs> 야, 이거 다 뜯어도 되나?
아, 이거 다 깎아야 돼, 형님. 다 깎아야 돼.
아, 그래.
잘못 깎으면 얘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야, 일단 이거요.
예.
자, 자, 자. 아, 하나, <laughs> 둘.
예. 예.
우와.
아, 아.
탁, 탁, 탁.
원래 칼로 가위 넣는 게 좋지.
<laughs> 아, 그렇네.
이 봐보십시오. 이래가지고, 자, 보십시오.
음, 어,
요거는 나물로 먹어도 맛있는데, 그 그냥 생선 조림할 때 다 넣을 거래.
음. 생선 조림할 때 탁 넣어요.
예, 이렇게 새순도 넣어도 되고, 이 봐보시죠.
어,
요렇게 조금 큰 애들 있지. 요것도 뜯어서 넣어도 돼요.
어, 탁 넣네. 아, 이거 큰 애들도.
그런데 이제 식감이 좀 별로고, 요까지가 식감이 좋아요.
음. 아, 그래.
아, 춤 넘어간다. 저, 저, 저 봐보지.
<laughs> 아, 이거, 이거 맞네. 이거. 아, 이쪽 어린 애들 맞네.
자, 이, 자, 이거 좀, 좀 질기지.
맨 위에 쪽에, 이쪽에 뜯으면 되나? 어.
요 정도 질기도, 이거 형님 탁 뜯어보지.
아, 이렇게.
예. 탁, 그냥, 탁, 이렇게.
어. 아, 아, 그 부드럽네, 그래도.
자, 요, 요리 넣고, 여기 봐보시죠, 형님.
어, 어. 야, 따야.
야, 생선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아, 이건 좀 이제 키아가 뭐야 되는가, 이거?
아, 이제 일단은 뭐, 형님 하나는, 이게 생선 조림할 때 많이 안 넣어도 돼.
<laughs> 어, 어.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응.
근데 이게 또 이게 새순을 맛, 아, 좀 더 커야 되는데, 아, 요거는 좀 놔두지.
아, 그렇다, 자.
좀 더 크면 뽑지.
아, 그래. 좀 더 올라와야 되겠다, 자.
예, 조금 더. 아, 근데 형님.
<laughs>
이 형님 생선 조림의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야, 맛있어 보인다, 자.
예, 구리대는, 구리대는 무조건 생선 조림.
올라오는 게.
이거 와보자.
아, 응.
이거 봐보면, 이거 좀 잎이 좀 어때? 너무 커버렸지?
어, 많이 시들은 느낌 난다, 자. 요거는 좀, 요거는 괜찮겠나?
요, 요렇게, 요 위에 거 이렇게 먹어도 돼. 이렇게. 요, 요, 이렇게 탁 뜯으면, 이게 근데 이게 형님, 이걸 많이 뜯는다 아닙니까?
아, 그래, 자. 오. 응. 응.
이게 주급비 수고 있어요.
아, 이 다 뜯어버리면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잎이 세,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죠.
응.
예, 요, 요 정도만 뜯어요.
아, 이런 게 이런데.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그, 그 정도만 뜯어.
아, 아, 그래, 그래.
자, 생선조림. 자, 일단 요만큼 됐죠.
음, 음.
자, 딱 요만큼이면 돼요, 요만큼.
아, 한 주먹 딱 해가지고.
딱 한 주먹, 요, 요 정도 딱 뜯고, 자, 이쪽으로 또 와보시죠.
응, 응. 아,
생선조림을 형님 먹을 때는요, 이 구릿대하고 꼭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 꼭 필요해요.
어. 아, 또 따, 다른 게 있나?
이거, 아, 이거 건지를 얼마나.
어, 어, 어.
자, 이거 짠짠, 아, 일단 대충 방향 바로 보여주자. 하나, 둘, 셋, 짠짜라잔.
짠짜라짠, <laughs> 짠짜잔.
짠짠, 짜라잔.
와, 따야, 마.
자, 형님.
어,
자, 이 구릿대하고 우리 고등어 조림이나 하여튼 생선 조림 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응, 응.
이 털목이를 같이 넣어야 돼.
아, 야, 털목이.
이 뜯어야 돼. 예, 하, 이거 하고, 예, 털목이를 뜯어가지고 생선 조림에 구릿대하고 털목이하고 또 마지막 한 개가 남았어요, 형님.
야, 어, 응, 응. 아, 또 하나 더.
이거 형님, 이 정도 지금 일단, 일단, 저, 일단 구독, 좋아요 빨리 누르라 하십시오.
<laughs> 구독, 좋아요 빨리, 빨리, 여러분 빨리 누르시기 바랍니다.
빨리 누르라. 예. 자, 요거 하고 요렇게 그 고등어 조림 하듯이 무시 넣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어, 어,
똑같이 하는데 생선 그 살 한 점하고 털목이 하나 탁 얹이지.
어, 어.
그럼 사람 죽는 거래. 자, 그런데 이 구릿대의 역할이 뭘 하냐면 그 국물을 막 감칠맛 나게 그 담백하게 마, 만들어주고 그 생선 비린내를 다 잡아줘요.
<laughs> 아, 어. 아, 비린내 잡아주고.
여기다가 한, 하나를 더 넣어야 돼.
어, 어.
지금 딱 넣어야 돼. 준비됐습니까, 형님?
아, 재밌겠다.
이겁니다, 형님.
아, 이거.
예, 피 이파리를 형님 일단 봐보십시오. 아이고, 예.
야, 이렇게. 몇 개 뜯어야 되겠나?
한 가죽 떠물라 하면 한, 한 찜 하려고 하면 한 다섯 개 정도 넣어야 돼.
응. 응. 다섯 개. 아, 따, 이, 이 가시가 있어서.
예, 다섯 개 정도. 자, 일단, 일단, 자, 일단 다섯 개 뜯고 보지.
아이고야, 씨. 어.
아이고, 영상 이 찍으면서 하려고 하는 게 이게 안 되네.
그렇네. 이 보통, <laughs> 어이구야.
보통 일 아니네. 이게 사람 죽이는 일이야. 자, 아, 딱 향기.
다섯 개씩 뜯으면 된다.
향기 봐보십시오.
아, 따 향기 진짜 좋다.
그렇지. 지금 딱 이 오래, 오래 먹는 최고의 생선찜이래. 이 좀 순도 어때?
아,
막 보들보들 해가지고 막 환장하는 거래. 자, 다섯 개 됐지요?
어, 어,
자, 이쪽, 이쪽, 이거 잠깐 놔볼게.
어, 그래, 그래. 야, 오늘 뭐, 음.
이 백, 백지 넣고.
그럼 털목이도 좀 몇 개 뜯어야 되나?
아우, 뜯어야지, 형님.
<laughs> 털목이도.
싱싱한 걸로. 털목이는 많이 들어야 돼.
야, 아, 그렇나. 이런, 이런 거자.
응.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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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또 뜯어, 이렇게. 진짜 무릎 모아고 잘 뜯겨, 이게.
아, 그렇네. 잘 뜯어진다, 자.
다 뜯어가지고.
응.
아따, 뭐.
아따야, 요, 마. 뜯어봐.
보들보들 해가지고 막 환장하는 게다. 야, 형님, 저, 저 안에도 봐라.
야, 맛있겠다, 이거.
아, 예, 어, 우와.
아따, 이쪽에는 큰 놈 하나 있다. <laughs> 아이고야, 이봐라.
대박이네, 형님. 이쪽 와보지, 뭐. 이래가지고, 형님.
<laughs> 어,
생선 조림에는 털목이하고, 자, 털목이가 없으면 마트 가서 목이버섯을 하고요.
어, 어. 아, 그렇지.
예. 그 다음에 이 초피 이파리 있지.
응.
초피 이파리, 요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명한 백지, 구릿대.
그거 넣고, 그 다음에, 아, 구릿대, 구릿대 넣고.
자, 이리 넣고 맛없다 하면 내가 딱 지기 빈다.
<laughs> 야, 오늘 뭐.
야, 참 오늘 막 생선조림 형님.
<laughs> 야, 오늘 뭐, 맛있겠는데, 이거.
아, 자, 일단 일단 나눠보자. 요 형님 하나.
아, 한 개씩 나눠야 되나?
아니 아니, 그 대충 대충 고.
<laughs>
자, 형님은 털목이 나누십시오.
털목이, 나는 한 주먹씩 나눠야 되겠나?
예. 예.
<laughs>
깍깍 딱 반반 하십시오, 형님.
그래, 그래, 자. 살짝이 내 많이 해야 되겠나? <laughs>
그래도 됩니다, 형님. <laughs> 아이고야.
아따, 마, 깔끔하게 됐네.
자, 형님.
<laughs> 이야, 어.
기가 찹니다, 형님. 자, 봐보십시오. 와, 양도 정확하게 맞춰 들어왔다. 씨. 둘이 같이 생선 비린내를 쫙 잡아주면서 이 또 먹는 식감이 일품이지. 착착착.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 그래.
식감 잡아주고, 맛 잡아주고, 그 감칠맛 올리고, 그 시원한 맛 올리고.
예.
그 뭐라, 그 뭐라 해야 되노?
야. 하여튼 맛있다.
그, 자, 이건 형님.
<laughs> 한마디로 하면, 죽는다, 이가, 이가.
몸은 죽습니다.
<laughs> 그래, 몸 죽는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깔치조림, 깔치조림, 구릿대를 이용한 깔치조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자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이고 있습니다. 감자를 맨 밑에 깔고 깔치를, 아, 아, 맛있겠는데.
자, 손질에는 칼치를 넣었어요.
양념, 아,
고추, 고추장하고 풀어놨어요.
뭐, 뭐 넣었어요, 거기? 음.
매운 간장, 예, 그냥 간장, 마늘, 알루루스라고 물엿같이 당, 당이 좀 떨어지는 저당 그거 넣고,
음. 간장, 음. 음. 음.
음, 그랬어요. 고춧가루였고.
음, 그래요. 끓이면 되나, 이래가지고.
뚜껑 딱 닫고.
야, 뜨거운다. 아, 요거 이제 지금 살 끓기 시작하는데, 요 끓, 끓을 때 이제 우리 뿔목이는 같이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익어야 되니까, 아, 이래가 또 다시 한번 싹 끓이는 걸로. 오케이. 자, 이 초피하고 이제 이렇게 구리대하고 약간 썰어 가지고 입에 들어갔을 때 거부감 없이 딱 썰어 가지고 그렇게
그래, 아, 내 향 좋은데.
향 좋지요. 이 구릿대 한약명이 백지라 해가지고 이 줄기가 약간 하얗게 생겼어요. 그래갖고, 예, 그렇게 해서 같이 한번 넣어 봅시다.
이거는 얹어서 끓고 있지요.
아따, 빨리 넣읍시다. 야, 맛있겠다. 자,
이거 그럼 파는 안 넣어도 되겠네요.
예, 파 대신에 뭐 넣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막 볼볼 끓고 있네요. 아따, 깔치 맛있겠다. 아, 깨를 좀 넣는다고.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겠죠?
아, 깨. 조금. 자, 야, 진짜 맛있어 보이네. 자, 한번 이제 떠가지고 먹어봅시다.
이게 조림이니까 제가 국물을 많이 안 잡았거든요.
예. 예.
갈치를,
이야, 맛있겠다.
아유, 갈치가 푹 익고 이제 무, 감자, 감자하고 하고 이렇게.
예. 뿔목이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구릿대하고,
음, 그래갖고 이게 소스를 좀 뿌리세요. 일단은
음, 자, 요거 뿔목이 이렇게 탁 넣고, 그 다음에 깔치를 넣고 구릿대를 넣어가지고 그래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는데 이거.
음, 음 꿀맛이에요. 식감.
음, 약간 구릿대에서 쌉싸름한 맛이 약간 나고, 그럼 비린내는 전혀 안 나네.
음. 그리고 이게 약간 이게 모기가 뿔목이가 식감이 아삭아삭하니까 진짜 맛있네.
음, 뿔목이. 음, 음, 이야, 진짜 맛있네요. 자, 여러분도 요거 뿔목이하고 초피하고 구릿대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구릿대 진짜 맛있네요. 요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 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막걸리가 생각나서 막걸리 한 잔 또 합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도 깔치 이렇게 해서 막걸리하고 한 잔 드셔보세요. 환상적인 맛입니다.
<laughs>